지금 보시면 HD 현대 인프라코어가 보입니다. 그죠? 이거 했었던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차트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HD 현대 인프라코어. 많이 올라왔네. HD 현대 인프라코어 이구요. 확인가 13,500원. 지금 많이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다시 추가 매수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은 살짝 이제 무서운 자리이긴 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게 여기서 한번 보실까요? 인프라코어. 안 했었나? 안 했었나 보구나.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 아, 이거 작년에 했구나. 작년에. 여기서 <laughs> 10월 20일. 여기서 이게 여기서 이제 진입을 했었어도 요 정도에서 탈출해야죠. 뭐 어디 해외에 나갔다 오지 않는 이상 이걸 견디기 힘들죠. 특히 어디서 힘들어요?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런 구간에서 견디기 힘들죠. 아무리 여기서 잡았다고 해도 차트를 좀 중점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요런 구간에서 좀 견디기 힘듭니다. 이렇게 하락하는 흐름이 살짝살짝 보이는 자리, 이런 자리에서 힘들죠. 자, 그러면 매수가 지금 이거 어떻게 봐야 되나 라고 했을 때 우선 이렇게 많이 올라온 자리는 좀 천천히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너무 많이 올라왔다. 유통 주식수 1억 2,532만 주. 상당히 많죠. 1억 주가 넘어가죠. HD 현대 인프라코어 건설기계 테마, 이거 뭐 두산 인프라코어서부터 그거죠. 건설기계 테마.
지금 살짝 생각을 해보면 이제 지금 물 난리가 났죠. 물 난리가 났는데 거기에 이제 공사가 들어가야겠죠. 중국 시장 줄어도 끄떡없다라고 하는 건설기계 믿는 구석은 바로 이것. 중동인가? 북미 등에서 크게 성장하고 있다. 북미 등에서 하고 있다는데 잠시만요. 아, 예, 저 전화를 받고 오느라고 조금 늦었습니다. 자, 이야기가 어디까지 됐지? 확인가, 매수가. 매수가를 지금 바로 들어가야 되는가 어쩐가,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죠. 자, 북미 등에서 크게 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죠? 중국은 축소, 시장 다변화와 함께 향후 우크라이나 재건도 수혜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 업황이 견조하게 이어질 것이란 분석. 자, 우크라 재건 이슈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로 인해서 난리죠. 기후변화가 오게 되면은 이거는 기후변화가 수반하는 것은 이제 지형이 변형되죠. 지형이 변형되고 이것을 사람들이 살기 위한 곳으로 다시 공사를 진행하기 때문에 이것도 건설업이 다시 성장할 기회를 주게 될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글로벌 건설기계 북미 지역에서 가장 많은 성장세가 나타났다. 북미 지역 매출 비중은 전년 대비 4% 늘어난 27.2%로 집계되었다. 라고 돼 있죠. 우선 기후변화 이전에 이제 북미 시장 성장이 있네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높이 올라온 자리에서는 조금 살짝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게 있죠. 분봉 한번 볼까요? 분봉 살짝 밀리죠? 살짝 밀리는데 이거는 올라가려면 이런 차트 같은 경우 그러니까 쭉 올라가죠. 황금선을 타면서 이게 황금선을 타면서 쭉 올라가는데 이제 확장하는 구간에 들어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셔도 13460 지금 들어가셔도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고, 2차 매수가는 분봉에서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2차 매수가 일목균형표 기준선 꺾인 지점 보이죠? 여기를 2차 매수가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12,870원, 12,870원 잡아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목표가 1차 목표가 짠 놓고 보면은 큰 흐름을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서 지금 이런 모습이죠. 내려왔다가 여기서 이제 상승 한번 나와주고 다시 하락, 그리고 다시 재상승인데, 이러면 전고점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자, 전고점 얼마죠? 15,416원. 여기서 1차 목표가는 여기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14,700원. 14,700원. 이거는 뭐 오늘 달성할 수도 있는 목표가이죠. 14,700원에 이제 매도를 걸어 놓으셨으면 이제 큰 흐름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흐름이 이렇게 되죠. 지금 이런, 그러니까 하락, 횡보, 그리고 다시 상승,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자, 검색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HD, 현대, 두산, 인프라, 코어. 대문자로 쳤어야 되나? 아무튼 여기서 이제 뉴스 탭을 한번 눌러보면은 독일 법인장 디벨론의 유럽 내 성장 이끌 것.
우크라 국제공항 재건 이슈. 공매도가 또 증가하였다. 공매도가 증가했는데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흔히 이제 숏 커버링이라고 그러죠. 숏 커버링. 공매도 세력이 이제 주식을 갚기 위해서 다시 사들이는 그런 현상이 생각보다 빠르게 나타날 수 있다. 돈이 있으면 버티겠는데 지금 오늘 당장 12%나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지금 분봉상 약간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글쎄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증강현실 앱으로 사후관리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수소 전소 엔진 개발 MOU를 맺었다. 아, 깜짝이야. 자, 1차 목표가 다시 잡아드릴게요. 지금 이게 <clears throat> 아까 여기로 잡아드렸죠? 14,700원이었던 것 같은데, 14,700원. 기후변화 이야기는 나중에 이야기고, 지금 현재 수소 전소 엔진, 수소 전소 엔진. 제가 MOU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잠시만요. 아, 예, 지금 또 전화가 와갖고 지금 잠시 이게 정지된지도 모르고 계속 이제 말을 이어나가는데, 다시 말을 이어나가자면 수소 전소 엔진 있죠. 이게 한국 동서발전, 그러니까 한전의 동서 쪽, 한전이랑 이제 협력을 해서 수소 전소 엔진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게 중장기에도 들어가고, 그리고 발전소로 이제 발전소 있죠. 발전소. 이런 발전소. 이런 발전소로도 이제 진행이 가능한 부분이다. 그래서 향후 시장은 더욱더 커질 것으로 기대가 되어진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매출이 지금 4조 7,560억, 22년도 매출이 4조 7천억이고 현재 시총은 2조 6천억이다. 이 전년도 매출만 놓고 보면은 아직 올라올 구간은 충분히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차트적으로, 그러니까 기술적이라고 많이 이야기하죠. 차트 보는 걸. 자, 기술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2차 목표가는 여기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기대가 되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25,000원이죠. 25,000원이고, 자, 유통 주식수 1억 2,532만 주를 놓고 보면은 2,500만 주짜리가 여기 하나, 둘 뭐 이렇게 있죠. 그리고 오늘 1,500만 주가 터졌고요. 이때도 1,500만 주 뭐 이렇게 쭉 있네요. 보시면 여기도 7,500만 주가 있고요. 근데 여기서 한번 감자를 당했죠. 감자를 당했기 때문에 감자 이후에 상황만 놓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러면 아직까지는 이걸 쭉 볼까요? 100만, 200만, 400만 뭐 어쩌고 저쩌고 쭉 있죠. 쭉 있는데 뭐 1200만. 자, 우선 큰 거 두 개만 놓고 보면 5천만 주 나오죠. 5천만 주. 5천만 주 빼면은 한 7천만 주가 남죠. 7천만 주가 남는 상황에서 이것들이 7천만 주가 되는가 라고 봐야겠죠. 이렇게 시총이 큰 기업들은 작전 세력들이 이제 쉽게 덤벼들지 못해갖고 이제 뭐 이런 게 좀 큰 의미가 있나 싶긴 합니다. 아, 여기도 있네. 2800만. 자, 2800만, 이건 3000만, 이건 2500만, 이거 2500만이었죠. 그죠? 2500만 확인했고, 그리고 1600만, 1500만, 1500만. 자, 봅시다. 그러면 4500만이죠. 4500만에다가 요거 세 개가 4500만에 2500만 하면은 7000만이죠. 7000만에 요거 하면 1억 주, 1억 주 나오고, 요거 하면은 1억 3천만, 1억 3천만이 나오고, 잔잔잔잔잔 한 거, 자잘한 거. 근데 자잘하다고 해도 뭐 1000만 주짜리가 엄청 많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억 3천만 또 나오죠. 그러면은 이제 물량을 이제 다 확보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럼 누가 이렇게 물량을 확보했는지 매매 동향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작년 10월 27일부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월 27일. 여기죠. 10월 27일. 작년이 아니구나. 21년도죠.
와, 최근 1년 매동을 한번 보세요. 이건 추가 상승 무조건 나오죠. 추가 상승 무조건 나오고 저는 25,000원 이상으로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것을 보니 25,000원 충분히 가죠. 25,000원 충분히 가고 지금 들어가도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이건 지금 세력 평단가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력 평단가는 없다고 보시고 지금 보시면 이제 물타기를 잡아줘야 되는데 물타기는 어디서 잡으면 되느냐? 여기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황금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이 포인트죠. 오늘 이렇게 되면은 이제 주가가 내려온다고 해도 밀려도 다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은 이 포인트. 여기가 왜냐? 여기 기준선이 하나 잡히죠. 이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0,730원, 10,730원을 물타기 자리로 잡아주시고 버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무조건 더 올라가죠. 자, 매매 동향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동향을 다시 한번 보시면, 자, 1년 보세요. 외국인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죠. 외국인이 지금 매수한 게 단위가 1000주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공 3개가 더 붙으니까 2억 3천만, 1억 8천만, 2억 1천만, 3억, 3,200만, 연기금도 1억 2천만 이렇게 나오죠. 물론 이제 샀다 팔았다 뭐 이 과정들이 있으니까 뭐 이제 그리고 외국인이라고 해서 뭐 하나가 아니고 A, B, C가 있으면은 뭐 이걸 다 합친 게 이거니까 뭐 이렇게 나오는 건데, 결론은 뭐다? 이들이 지금 싹 다 들고 있다. 금융투자가 얘네는 이제 단기 차익을 노리는 애들이고, 기타 법인도 단기 차익이고, 내외국인 다 단기 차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애들이 연기금이고요. 연기금은 웬만하면 안 팔죠. 그리고 보험, 이쪽 보험이랑 연기금 등을 이제 장기로 끌고 가는 애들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들이 지금 많이 들어와 있죠. 괜찮네요. 현대인프라 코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